안녕. 오늘은 베트남 내가 나트랑 여행을 갔었을 때 사왔던 쇼핑 리스트 같은 걸 소개해보려고 해. 한번 다 괜찮은 것들이어가지고 소개해볼 테니까 천천히 같이 보자고. 처음에 내가 소개할 거는 과자를 소개해볼게. 과자. 과자 되게 많이 샀잖아. 요거 보여? 이게 이름은 뭔지 모르겠는데 완전 맥주 안주야. 그냥 그림에서 봤을 때도 딱 끌리잖아. 내가 이걸 3개 사왔는데 하나는 누구 주고 하나는 내가 먹고 지금 마지막 하나가 남았거든? 근데 이거는 좀 더 사올 걸. 가격이 그렇게 많이 안 비쌌어. 근데 이거 되게 완전 그냥 맥주 안주. 약간 오징어 땅콩 같은 미니 버전인데 바베큐 맛 나는 그림이 이렇게 있기도 한데 바베큐 맛이라기엔 그냥 약간 짭조름한 약간 진짜 그냥 맥주 안주야. 맥주 없이 그냥 나는 술 못 마시니까 콜라랑 먹어도 굉장히 맛있거든? 그래서 요거 다들 이게 어디 파냐면 그 베트남 나트랑 골든코스트 롯데마트점에 요게 팔아. 가면은 그 과자 코너에 가면 요게 있으니까 한 번씩 눈여겨보고 아, 맥주 안주로 한번 먹어보고 싶다 하면 구매하길 바랄게. 이거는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이 국룰, 이 코코넛 말린 코코넛. 이거는 진짜 국룰이죠. 이거 그 나트랑 가면은 그 코코넛 스무디에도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샤르르 얹어주는 그거거든. 바싹 말려서. 근데 굉장히 달아. 근데 이거는 지인 선물용으로도 굉장히 많이 주는 건데 진짜 무난하고 코코넛 싫어하는 사람 아니면은 웬만하면 그냥 추천이야. 이건 진짜 코코넛 말린 거 옆에 딱 있는 건데 이것도 많이 사죠. 이것도 여러 팩에, 그러니까 한 큰 팩에 여러 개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것도 맛이 굉장히 달아. 괜찮아. 이것도 무난해. 뭐 되게 신맛 나지도 않고 달달해서 그냥 약간 입 심심할 때 이렇게 주전부리로 먹기 굉장히 좋다. 이것도 선물용으로도 다 좋은 거 아시죠? 이것도 롯데마트에서 샀습니다. 근데 이거 롯데 그 뭐지 베트남 나트랑 쇼핑리스트 치면 이게 나오더라고. 그래서 맛이 궁금해가지고 김맛이라고 하는데 한국에는 안 파나봐. 근데 이거 내가 지금 먹고 이렇게 한 줄 지금 먹고 있거든? 이렇게 들어있고 그 우리나라 그 옛날 이런 과자 있잖아. 그거랑 똑같은데 이거 진짜 맛있어. 이것도 김맛 싫어하지 않으면 그냥 진짜 평타 칠 수 있는 정도의 맛? 이것도 뭐 하나 사서 막 이렇게 나눠주기도 좋고 굉장히 맛있어. 이것도 되게 잘 산 것 같아. 다 알지? 이거 막 파인애플 맛도 있고 망고 맛도 있고 뭐 두리안 맛인가 뭐도 있더라고 옆에. 요거는 얼려서 먹어도 맛있고 그냥 먹어도 맛있지. 요것도 그냥 무난무난. 그리고 롯데마트 이거 초콜릿. 요거는 이거 보여주려고 지금 보여주기 위해서 먹지를 못했어. 그래서 맛이 너무 궁금한데 맛이 지금 한번 먹어볼까? 지금 한번 먹어볼게.
이 껍데기.
껍데기를 맛있으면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돼 있어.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겠지? <gasps> 아몬드가 통으로 들어가서 아몬드가 여기 들어있는 게 그냥 한눈에 보여. 어머, 이 밀크가 약간 좀 부스러짐이 부드러워. 엄청 달진 않고 근데 아메리카노가 좀 땡기긴 해. 근데 과일이 들어있나봐.
과일이랑 아몬드가 들어있어. 근데 뭔가 딱딱한 아몬드만 씹힌 게 아니라 약간 말랑말랑한 뭔가가 씹히거든. 근데 전혀 불편하지 않고 맛있어. 이거는 내가 만약에 베트남 나트랑을 또 간다면 또 살 것 같아. 그 정도의 맛입니다. 이거 나는 왜 이거를 베트남 갈 때마다 사오는지 모르겠어. 이거 편의점 가면 비싸잖아. 이거 일본 가서 사도 그렇게 안 싼 걸로 기억하는데 베트남 가면 물가가 싸니까 이거를 꼭 사와. 이거 그래서 내가 이거 못 참고 이거는 뜯어서 이렇게 먹었어. 먹었는데 좀 있긴 있어. 이거 그냥 달달한 거 먹고 싶은 날 있잖아. 우울하거나 약간 센치해질 때 입에 하나 앙 물고 있으면은 너무 맛있지? 녹차 맛도 맛있고 밀크 맛도 맛있어. 그래서 이거 두 개 초콜릿 샀을 때 사왔고요. 롯데마트 에서 산 건데 초콜릿 있는 쪽에 돼 있어. 근데 이게 안에 이거 지금 많이 먹었어. 봐봐. 이렇게 생겼거든 그냥? 근데 이걸 먹으면 안에 이거 커피 있잖아. 이게 통으로 들어있어. 그걸 먹으면 뭔가 커피 맛이 나. 뭔가 초콜릿 먹는데 내가 블랙커피 먹는 맛이 나면서 뭔가 우울하면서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찐이다. 이거 진짜 강추. 약간 너무 달지 않고 커피 그 안에 콩 그게 들어있어서 씁쓸하면서 맛있어. 이거 진짜 의외의 템이다. 이거 가면 꼭 사 먹어보세요. 이거 샀어. 달리치약. 이게 태국에서 아마 샀던 것 같은데 베트남에도 이게 팔더라고. 근데 베트남에서도 갈 때마다 하나씩 사와요. 저는 이 달리치약이 저랑 의외로 잘 맞아서 지금 회사에서도 하나 다 써가지고 다른 치약 갖고 갔거든요. 그 정도로 입이 약간 상쾌하고 저는 좋아서 많이는 못 샀어요. 이게 좀 무거워. 부피도 크고 그래서 요거 하나 샀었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 1층인가 가면은 커피 쫙 파는 곳이 있어요. 거기서 이렇게 언니들이 시식하게 해주거든요. 마셔볼 수 있게. 그래서 마셔봤는데 맛있길래 그 조그만 컵에다가 따라줘요. 따라줘서 맛있길래 아 요거도 하고 막 두 가지를 먹어봤는데 저한테는 이게 맛있었어. 이게 맛있어. 이게 코코넛 맛이거든요. 또 진짜 찐 맛있어. 진해요 뭔가. 물을 너무 많이 타면 연해지겠지만 괜찮아요 이것도. 집에서 약간 커피 마시고 싶다 하고 베트남 생각이 난다 하면은 이 코코넛 커피 이거 타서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이 그림이 이렇게 있고요. 이것도 제가 추천할 수 있어요. 맛있었으니까. 여자들의 필수템. 쿨 생리대. 쿨 생리대. 그림부터 뭔가 이 시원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이게 제가 베트남 가면 캐리어에 쓸어와요. 작년에도 진짜 많이 쓸어왔어. 한 6봉 넘게 쓸었어, 이 세트를. 근데 이번에도 갔을 때 한 6봉을 쓸어왔어요. 왜냐면 이게 신세계인 게 저는 이거를 20 몇 년 동안 모르고 살았는데 이런 게 있다 그래가지고 베트남 갔을 때 사봤더니 <gasps> 웬걸 너무 좋은 거야. 근데 이거는 생리대를 이렇게 차면은 이거 중형 사이즈인데 차면은 거기가 약간 시원해. 사람들의 후기들 보면 다 시원하다고 하는데 그리고 어떤 분은 이렇게 바람을 누가 이렇게 후 불어주는 것 같다고 하는데 불어주는 것까진 모르겠지만 그냥 닿는 그 부분이 시원해요. 약간 처음에 너무 약간 오 약간 시원한 느낌? 살에 닿자마자 그런 느낌이 나서 좀 신기하기도 하고 이거를 실제로 밖에 차고 나갔을 때도 시원해요. 덥지 않고 약간 그 기분만으로도 좀 한결 나아진다고 해야 되나? 또 있다. 롯데마트에서 산 것 중에 이거 데오드란트인데 작년에 샀던 걸 다 썼어요. 두 개인가 샀는데 다 써버려가지고 또 사야겠다 했어. 하나는 이거는 약간 brightening이 있어가지고 좀 여기를 약간 이렇게 어둡게 밝게 길을 이렇게 가게 해주는? 밝게 길을 가게 해주는 건 아니고 아무튼 요거 있잖아요. 너무 한국에서는 좀 비싼데 여기서도 그렇게 막 엄청 싼 건 아닌데 그냥 그래도 한국보다 싸겠지 하고 요 기능 세 가지 기능이 있는 거 제가 샀거든요. 요거는 처음 사봐. 이거는 뭔가 되게 예뻐. 막 진주같이. 이건 제가 처음 사보는데 이건 너무 기대돼. 이렇게 약간 홀로그램이 살짝 패키지 겉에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사봤고, 그리고 요거는 그냥 무난무난하게 살 수 있는 것 같아. 제가 스프레이도 사봤는데 왜냐면 여긴 날씨가 덥잖아. 그래서 나는 더운 나라 사람들의 이런 이게 좀 되게 기능적으로 좋지 않을까 해서 샀는데 이게 한국에는 직구로 사야 되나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좀 비싸더라고요. 배송비도 붙고. 그리고 올리브영 가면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한국에서 사면 좀 비싸잖아 여기보단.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구매를 해봤고 근데 만족했다. 그러니까 요것도 건강하게 지켜보자 해서 이렇게 3개 삼총사 사봤습니다. 이게 그 나 혼자 산다에서 박나래님이랑 전현무님이랑 그 이장원님이 달랏에 가가지고 새우소금 산 게 약간 좀 이게 됐나봐요 뭔가. 그래서 제가 떠있는 새우소금 이거 여러 개 샀어요. 이게 한 600원꼴인가? 이거 지인 선물로 그냥 너무 딱이잖아. 그래서 되게 많이 샀어요. 그래서 막 엄마도 주고 아빠도 주고 언니도 주고 막 친한 사람도 주고 해서 요거 너무 궁금해서 고기 먹을 때 한번 제가 뿌려봤는데 새우 맛이야. 근데 막 나는 살짝 이거 호불호가 있을 것 같더라고. 약간 살짝 비린, 내가 냄새 좀 맡아볼게요. 먹은 흔적이에요. 살짝 비린 거 좋아하지 않으면은 싫어할 수도 있어. 이건 새우 향이 되게 좀 적게 나진 않아요. 어느 정도 나. 그래서 이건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지인 선물으로 너무 주기 좋을 것 같아. 여기 약간 빨갛게 고춧가루인지 뭔지도 이렇게 들어있어. 그리고 요거는 떠이닝 고추소금. 떠이닝 고추소금 이거는 더 매운 것 같은데 색깔이 더 붉어. 이건 안 뜯었어. 저거 먹고 먹으려고 해서 안 뜯었는데 이렇게 비교해보자면 컬러가 확실히 이쪽이 더 짙죠? 그리고 요거는 백후추 가루. 내가 거기 가서 롯데마트에서 사야 될 쇼핑 리스트를 핸드폰으로 봤는데 이 백후추 가루를 사야 된다고 하더라고. 근데 거기에 유명한 그 브랜드가 있다고 했는데 롯데마트에 아무리 뒤져도 그거랑 똑같은 그림이 없는 거야. 요 위까지는 똑같은데 요 밑에 그림이 똑같은 게 없는 거야. 무슨 콩이 이렇게 그릇에 이렇게 담겨있는 건데 똑같은 그게 없어서 그냥 롯데마트 이거 이거 엘초이스 이거 붙어있는 마크 그냥 사자 해서 모으면 어때 하고 했지. 이것도 고기 구워 먹을 때 했는데 이거 약간 일반 그 후추랑 향이 좀 달라. 약간 더 약간 매큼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달라. 이것도 선물 주거나 백후추가 좋다고 하니까 한번 구매해봤어. 그래서 고기 먹을 때나 뭐 후추 필요할 때 뿌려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다. 한번 이 삼총사도 사볼만 한 선택일 것이다. 이렇게. 그리고 잠시장 맞나? 지금 2주 좀 된 것 같은데 까먹었어. 잠시장인가 거기 1층에서 산 거야. 찹젤리 알지? 그 까먹는 젤리라고 한국에서 막 갑자기 유행해가지고 이거 그 진짜 그 까먹는 젤리 통인데 이거 플라스틱 내가 안 버리고 여기 안에다가 한번 넣어봤어.
여기 까먹는 젤리 뭐 이렇게 써져 있었는데 내가 뜯었고, 요거는 내가 요 그 혼합 맛을 내가 섞은 거야. 혼합 맛이 이거 내가 두 봉지를 샀는데 뜯어서 섞었어. 뭐 포도맛, 뭐 여러 맛 이렇게 다 섞여 있는 거고. 먹을만해. 나는 젤리 좋아하고 이래서 젤리 싫어하지 않는 사람이면 젤리 당연히 좋지. 맛있어. 근데 약간 한국에서 파는 그 까먹는 젤리랑은 살짝 느낌이 달라. 그 까먹는 한국에서 젤리는 진짜 까먹으면 안에 뭐가 이렇게 있듯이 있는데 이거 그냥 안에 뭐 없이 그냥 통으로 된 그 젤리야. 쫄깃쫄깃한. 그리고 그 주의사항은 이 마크가 꼭 있어야 된다고 여기 파시는 분이 얘기해줬어. 파시는 분이 이거 있는 걸로 꼭 사라고. 이거 없는 것도 있긴 있었어 옆에. 근데 그거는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한데 한국 분들의 후기가 맛이 없대. 그래서 꼭 이왕 살 거면 이 도장 있는 걸로 사서 지인 선물이나 뭐 맛있게 먹으면 좋지 않을까? 마사지 샵에서 후기를 <laughs> 리뷰를 쓰고 받은 쿠키야. 이게 마사지 샵이 라운지 스파 마사지인데 여기가 타이거밤 있잖아. 이거 내가 이따 소개해줄 건데 타이거밤 마사지로 유명한 데야. 너무 궁금해가지고 타이거밤 마사지가 뭐지 뭐지 하고 바르면 약간 시원해서 허하고 막 시원한가 싶어서 그때 거기에 가가지고 베트남 가서
예약을 안 하고 그냥 찾아왔어. 찾아보니까 되더라고, 예약 안 해도. 그래서 종이 같은 거 쓰고서는 막 이렇게 기다리라고 하고 영수증을 준 다음에 리뷰를 하는 과자를 준대.
내가 이걸 왜 소개하냐면 과자가 너무 맛있어. 이거 거기서 먹으라고도 막 주거든? 기다린 동안 웰컴 티랑 같이 과자를 주는데 리뷰를 쓰면은 요만큼 봉지 가득 차게 하나 과자를 더 준대. 근데 이거 뭐라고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뭔가 칸초 같기도 하고 근데 안에 약간 이렇게 하얗게 밀크 맛 뭔가가 있거든? 근데 너무 맛있는 거야. 이거 어디서 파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되게 맛있어. 그래서 마사지 이왕 베트남 가면 한 번씩 다 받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 라운지 스파 여기 가가지고 스파도 시원하게 한번 받아보고 이 과자도 한번 먹어보면 어떤지. 이거 진짜 뭐 광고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이 과자 맛있다. 그리고 타이거밤 마사지 좋았다. 약국에서 산 걸 내가 소개해볼게. 이거 알지? 바나나 버트 선크림. 이 스프레이랑 큐브 타입 두 가지가 있어. 이거는 여기서 사는 게 진짜 저렴하더라고. 내가 오늘도 컴퓨터 하다가 내가 이걸 봤는데 이게 되게 한국에서는 비싸더라고. 근데 여기서는 거의 반값도 안 했나? 되게 저렴했어. 그래서 막 이거를 더 쟁여올 걸. 그리고 난 스프레이가 반입이 될지 안 될지 되게 고민했는데 의외로 돌아올 때 뭐라 안 하더라고, 스프레이가. 그래서 이것도 더 사올 걸. 이게 제형이 이거 실제로 베트남에서도 진짜 열심히 발라서 좀 덜 탔는지 모르겠지만 봐봐. 이게 지수 100이야. 지수 100인 건 우리나라에 없대. 거기가 햇볕이 뜨거우니까 많이 바르는데 이게 생각보다 끈적이지 않아. 아, 끈적, 뭔가 연고 바르는 느낌 살짝? 생각보다 막 엄청 끈적끈적하지 않아. 거기서 땀나서 끈적이는 게 더 끈적이지. 그래서 이거 되게 손이나 이런 데 많이 발라주면은 목이나 이런 데 발라주기. 우리나라에서도 요즘에 햇볕 뜨거우니까 발라주면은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색깔은 하얀데 바르면 또 하얀 게 티가 안 나. 우리나라 막 선크림 막 바르면 엄청 하얘지고 이런 거 있잖아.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없어. 그래서 이것도 진짜 괜찮다. 지금 약국에서 산 것들 소개할게요. 이거 샤로파스 유명한 거 알죠? 이거 원래 일본 건데 저는 파스 같은데 손목 아파가지고 붙이는 이런 조그마한 파스를 많이 쓰는데 이게 딱 그 사이즈 붙이기가 좋아가지고 이것도 진짜 많이 베트남 갈 때도 사고 일본 갈 때도 샀었어요. 근데 베트남 갔을 때 이제 또 쟁여와야겠다. 마침 한국에 거의 지금 다 쓴 거예요. 작년에 샀던 거. 그래서 이번에 하나만 샀어 그냥. 그리고 이거 유고밴드. 이게 대일밴드가 프랑스 거래요. 프랑스 건데 이것도 되게 좋다 그래서 사봤어. 이거 아직 안 뜯어봤어. 왜냐면 내가 밴드가 집에 아직 남아있는 게 많아서. 근데 이것도 사보라고 했으니까 좋은데 뭐 이유가 있겠죠? 이것도 써보고 좋으면 제가 뭐 찐템 같은 데다가 묶어서 같이 소개해볼게요. 이것도 한국에서 그냥 구하기 힘들렸나? 뭐 처방전이 있어야 되는데 어쨌든 이거 오렌지 맛으로 사왔는데 막 이거 약국에서 살 때 내 옆에 아줌마가 막 진짜 이만큼을 막 약을 다 쓸어 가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좀 쳐다봤거든, 신기하게. 근데 왜 그런지 알 것 같아. 이거 그냥 진짜 캔디같이 먹는 것 같아. 지금 내가 이거 같이 샀던 거 쿨 맛이고 이게 오렌지 맛인데 반반 나눠 가졌거든. 같이 샀어가지고. 근데 먹어봤어. 근데 진짜 그냥 사탕 같아. 약 맛이 안 나고 이렇게 묶여있는데 사탕 같고 말 많이 하시거나 목이 따끔거리거나 건조하거나 목이 아프면 하나씩 물고 있으면 참 괜찮을 것 같다. 이것도 뭐 많이 먹으면은 약물 남용이라 안 좋은 거 아시죠? 그래서 요거 하지만 그 내가 챙겨주고 싶은 사람이 있거나 내가 목이 아프거나 하면 한번 사볼만 하다. 더마틱스 울트라. 이게 뭐 연고인가 뭐 좋다 그래서 약국 갔는데 뭔가 그냥 요런 것만 사기가 너무 아쉬운 거야. 그래서 그냥 흉터 치료에 아마 효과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그냥 조그만 걸로 하나 사봤어요. 이게 제 얼굴에 흉터 그때 뭐 짜가지고 남은 자국이 있는데 그걸 열심히 발라보던가 뭐 상처가 났을 때 발라보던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되게 작아서 캐리어에 넣고 다니기도 좋죠? 호랑이 연고 크림 알지? 이거 아까 내가 소개했는데 타이거밤. 이게 색깔이 두 가지가 있거든. 근데 나는 요걸로 발라. 요게 뭐 그 근육통이나 이런 데에도 많이 바르고 나는 모기 물렸을 때도 발라. 이거 할머니 연고 아세요? 할머니가 모기 물렸다고 할머니네 집 가면은 이거 발라주셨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근육통이나 이런 데 원래 바른다고도 하더라고. 난 몰랐어. 나는 평생 그냥 모기약인 줄 알았어. 이런데 발라도 그냥 된대요. 그래서 이걸로 그때 마사지를 했던 거야. 생각보다 화하지가 않고 그냥 이렇게. 그 담시장에서 여자들 원피스 같은 거 많이 입잖아요. 놀러 가면 바캉스로 샀는데 이건 이제 주의할 점이야. 이거 너무 예뻐. 머리에 진짜 꽂고 다니면 너무 예뻐. 막 하와이 저리 가라. 베트남이 짱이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거 잘 보고 사야 되는 게 플라스틱 안에 이런 이물질이 껴있어. 이거 보여? 초점이 안 맞을지 모르겠는데 아, 이런 이물질이 이건 대놓고 이물질이다 이거. 근데 이거 내가 뭐 붙었나 했는데 붙은 게 아니라 이거 플라스틱 여기에 같이 녹여서 만들어져서 이거 뗄 수도 없는 거야. 근데 이거는 없어. 여기에는 하나에는. 그래서 여러분들 살 때 이거 주의해서 잘 보고 사야 될 것 같아. 그냥 예쁘네 하고 뭐 두 개 주세요 해서 와가지고 봤더니 이런 게 들어있으면 어떡해. 우리나라는 이런 거 들어있으면 이제 불량으로 빼거나 교환을 하거나 하겠죠? 근데 얘네는 그냥 이거를 파시네. 확인을 하고 파셔야 되는데 그냥 파시네. 그래서 그냥 어차피 여기 찝는 부분이라 머리카락 이렇게 하면 가려지겠지 하고 그냥 거기서 잘 하고 다녔어. 그리고 이것도 안 비싸서 뭐 마음에 안 들어 이거 자꾸 내가 걸리적거려 이러면 하나 더 있어. 이걸로 하면 돼 하고 그냥 했지 뭐야.
그리고 잠깐만, 내가 소개를 못한 거 있어. 이거 알죠? 이거 비누야, 이거 비누. 이거랑 똑같은 비누. 비누인데 이거 그냥 방향제처럼 화장실이나 이런 데 걸어놔도 향이 솔솔 난다? 근데 내가 예전에 이거 태국 가서도 이거 팔아가지고 향이 화장실 같은 데 있잖아요. 그 수건 걸어놓은 데다 걸어놓으면 향이 솔솔 나고 이게 퀄리티가 너무 좋아. 생각외로 잘 만들었어 얘네가. 이것도 이제 이 핀처럼 그냥 주세요 해서 사는 게 아니라 잘 봐야겠지? 좀 까진 데 없나? 보고 고른 거거든. 이 캐리어에 보관할 때도 잘 보관해서 와서. 요건 제 화장대 옆에다가 고리에다가 걸어놨고, 이거 하나 더 있거든. 지금 화장실에 실제로 걸려있고 이거 랩 뜯지도 않았어. 그래도 향이 나. 바깥으로 향이 나서 너무 좋아. 뜯으면 아마 더 나겠지? 근데 뜯지 않고 그냥 냅뒀어. 이것도 있고 이거 뒤에 이렇게 돼 있어. 그리고 이거 바나나야. 이거는 나중에 얘네들 향 좀 날라가거나 하면 쓰려고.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이거 퀄리티가 생각외로 좋다니까 얘네가. 되게 둔탁하게 만든 게 아니라서. 이거는 면세점에서 산 건데 이거 목 아플 때 뿌리는 그 스프레이야. 나는 목이 이렇게 가끔씩 아플 때가 있거든? 그래가지고 건조하거나 이러면 바로 막 캑캑거려 잘 때. 잘 때 막 너무 목이 캑캑거려서 힘들면 이거를 한 번씩 뿌려줘. 이렇게 한 번씩 뿌려줘. 이거 지금 한 통 쓰고 있는 거 있어서 면세점, 이거 신라면세점에서 샀거든? 근데 8,000 얼마인가? 별로 안 비쌌어. 근데 프로폴리스 좋은 거 알잖아, 목에다가. 그래서 이거 비타민 지금 챙겨야 되는 거 알죠? 30대랑 안 챙기면 큰일 나요. 그래서 비타민은 약으로 먹기 싫어서 젤리로 한번 사봤어요. 구미 젤리. 한번 구미 젤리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 맛이 괜찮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귤 모양, 이거 무슨 베리 모양으로 두 가지로 사봤어. 열심히 먹어보려고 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할 거. 이렇게 끄트머리에 있는 얘는 뭐였냐? 이거는 제가 환전해가지고 남은 돈 탈탈 털었어야 되니까 망고 선물, 이거 좀 비쌌어. 다른 아까 그 롯데마트 망고보다 좀 비쌌는데 어떻게 써야지. 그래서 이거 한번 사봤어요. 이것도 아직 안 먹어봤는데 그리고 값이 좀 나가니까 맛있지 않을까 하고서는 애플망고야. 얘는 애플망고. 그림에도 애플망고 있죠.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그래서 베트남에 가서 되게 많이 안 산 듯 산 듯 싶은데 또 이렇게 설명을 해보니까 많이 산 것 같네. 그래서 한 번 가면 또 가고 싶고 또 가고 싶잖아요. 그래서 저 베트남 또 가고 싶거든요. 진짜 나트랑을 두 번 갔는데 또 가고 싶어요. 다른 데. 또 가고 싶어서 막 여행 유튜브 보고 찾아보고 이러는데 여러분도 이제 다가올 여름휴가 더워지고 이러면 한번 시원한 곳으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